홈이투랑 핫이투를 같이 사용하면서 AS 때문에 전화가 되게 많이 왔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저한테 구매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본사로 전화하시면 돼요. 자, 얘는 핫이투 아답탑이고요. 얘는 홈이투 아답탑이에요. 자, 홈이투랑 핫이투의 아답탑은 사이즈가 크고 작은 게 있죠. 얘는 용량이 작아서 홈이투고요. 주열기랑 같이 돼 있는 거는 얘가 아답터가 좀 더 커요. 용량 때문에. 근데 만약에 얘를 잭을 바꿔서 사용을 했을 때는 저주파가 안 나와요. 그래서 AS가 되게 많이 맡기게 되는데 아마 그건 불편한 점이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두 개 같이 사용해도 무관은 해요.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많이 사용하고 오래 사용하게 되면요, 홈이투를 한번 만져보세요. 이 기계 본체를 만져보시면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업용과 가정용이 분리가 돼 있다는 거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영업에서 이거를 진짜 가정용인데 영업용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보면은 얘가 고장률이 되게 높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